오신 분들은 휴대폰 후레쉬를 켜주셔서 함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님이십니다. 오늘 또 민주주의를 위해서 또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이십니다.
아, 시작 전에 저희 노래 한번 가도록 할 텐데요. 지금 차트 일 위를 달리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노래 한 두 곡을 준비할까 합니다.
나는 호원철 때부터 했는데.
여러분 앞에.
윤석열 없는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다. 아, 이십만 시청자 여러분, 민주시민 여러분, 전주시민 여러분, 아울러 사랑나무티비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는 시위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어서 아직은 사람들이 오늘도 역시 많이 없습니다. 앞에나 뒤에나 없습니다. 그러나 점점 점점 많아질 겁니다. 또 저희 구독자, 구독자님이시기도 하고 이 시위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저 앞에서 깃발을 흔들고 계십니다. 저분 다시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은 벌써 나와서 춤을 추고 계십니다. 혹시 사랑나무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제 영상을 보시면 꼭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날 사랑나무 티비라고 저를 아는 체 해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시는 이십만 시청자님들 꼭 이 메시지를 듣고 수요일 날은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저를 아는 체 해주시면 구독자 이벤트 꼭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화면에서 뵙겠습니다.
가라. 자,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 이 소리가 나면은 앞에서 이끄는 소리에 맞춰서 따라 하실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신나게 휘모리가락, 휘모리가락의 장난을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사진 좀 찍을게요. 네, 네.
자, 이거는
아, 그 응원봉은 뭔가요?
탄핵해, 탄핵해, 윤석열을 탄핵해.
네. 네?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아, 아, 버블리즈?
시작. 탄핵해, 윤석열을 탄핵해.
아, 예, 감사합니다.
체포해, 체포해, 윤석열을 체포해. 구속해, 구속해, 윤석열을 구속해. 탄핵해, 탄핵해, 윤석열을 탄핵해. 체포해, 체포해, 윤석열을 체포해. 구속해, 구속해, 윤석열을 구속해. 윤석열을 구속하고 민주주의 되찾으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러세 하면서 야광봉을 흔들어 주시는 겁니다. 아셨죠? 네.
제가 궁금해서 그런데요.
성열이라고 하라고?
사진 좀 찍어도 되나요?
네, 자, 어, 아, 안에서.
네, 아니, 여기만. 네네네. 예, 이거 어디 거예요?
비투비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아, 확실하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비투비요.
비투비. 저는 사랑나무 티비입니다. 제 채널에서 요거 확실하게 보세요.
네.
이게 뭐예요? 이거 요, 여기는 어딘가요?
이건 엑소에서 엘이디봉.
X.
엑소, 엑소.
엑스엑스.
네.
아, 침, 침대 옆에다가 잘 모셔놓은 거?
네.
네, 아이고, 참 대단하십니다. 음, 얼굴은 잘 안 나가지만 요건 잘 나갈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됩니다. 아셨죠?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자, 구속해, 구속해, 윤석열을 구속해! 얼씨구!
윤석열을 체포해! 구속해! 구속해! 윤석열을 구속해! 윤석열을 탄핵하고 민주주의 되찾으세요! 자, 이따 신나게 한판 놀 수 있죠? 네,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집회 시작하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 상당히 많이 뒤쪽에 화장실 분들도 계십니다.
집회 문화가 많이 발전, 발전됐습니다.
뒤쪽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서 하던 집회가 아니에요. 이제는 놀이문화로 바뀌었습니다.
네, 연령대 상관없이 함께 섞여서 오늘 힘차게 집회 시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사전에 저희가 광고 하나 말씀, 홍보 말씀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토요일 날까지는 이대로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집에 계시다면 이제 나오셔서 이 깃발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일단 야외에 계시다 보니까 화장실 찾으실 텐데요. 어, 전주 객사 뒤편에 있는 어, 옐로우팜, 어, 그리고 저희 윤석열을 체포하라! 헌법 초월 내란공조 국민의힘 해체하라! 자, 내란 속에 수사 받는 한동훈을 사퇴하라! 네, 저 뒤에까지 어, 잘 함께 어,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잠깐만요. 예, 이거는 어떻게 가지고 나오셨나요?
아, 저 퇴근하고 집에 가서 치킨이나 먹고 싶었는데 도저히 그럴 수가 없어서 양심에 찔려서 네, 들고 아니요, 직장인입니다.
네. 예, 예. 아, 직장이세요?
네.
예, 아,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너무나 동, 동안이셔갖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 원래 이, 이렇게 생긴 것이, 그, 어디서 파는가요?
아, 이거는 이제 아이돌 응원봉이에요.
아, 그래, 어디? 이렇게 나오셨는데요.
아, 탄핵안이 통과되지 못했는데요.
어, 어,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지금 다시 한번 야당이 이 차 탄핵안을 준비 중에 있고
아니, 윤석열이 너무
예.
어, 토요일 날 표결에 들어갑니다.
싫어갖고 여기 한다는 소리 듣고 나왔어요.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 그래요? 예.
네.
국민의힘을 향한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교 시험을 끝났나요?
네.
자, 교육 집단
아, 그래요? 잘 봤어요?
근데 윤석열 때문에 시험을 볼 수가 없었어요.
국민의힘 탄핵 부결 찬성하라!
<laughs> 왜 그랬어요?
아, 왜 그랬어요? 시험을 좀 잘 좀 보지.
내란 공범 폭력집단 국힘당은 해산하라!
어? 옳지.
네, 그 전에 어, 저희가 오늘 집회 끝나면 어, 행진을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제 유튜브 영상에 나가도 괜찮은가요?
어제와 달리 오늘은 행진을 진행하기 때문에 한번 그 행진 앞에 우리 풍물패 분들께서 어, 이끌어가 주실 거거든요.
아, 그래요? 저는 사랑나무 티비.
그래서 풍물패 분들이 사전에 우리 행진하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호를 연습시켜 주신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한번 해봅시다. 어, 야, 야, 그래. 아, 그래. 아, 근데 불이 안 나오는데요?
네, 지금 앞으로 나오셔서 한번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다, 이쪽으로다, 이쪽으로다가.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야. 아, 꼼짝 마라! 윤석열, 김건희 꼼짝 마라! 아, 좋다. 감사합니다. 언니, 크리스마스 트리 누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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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하면 멋지게 풍물 치면서 올라오려고 했는데 아직 채비가 좀 덜 됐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누구세요? 아, 따 정말 대단하네.
자, 우리 오늘 그 풍물 가락에 맞춰서 구호를 외칠 텐데, 요즘 이제 우리 그 신세대 노래 맞춰서도 하잖아요.
아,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건 뭐예요? 아, 그걸, 그거 직접 샀어요? 오, 그래요? 야, 대단하다.
근데 이제 우리 가락에 맞춰서도 하는 거거든요.
대단하네.
자, 제가 탄, 탄, 탄핵하라 하면 여러분들이 윤석열을 탄핵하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랑나무 티비인데요. 예, 이게 뭐예요? 상징이?
할 수 있어요?
아, 무드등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탄, 탄, 탄핵하라.
집에서 항상 자고 있는 거? 항상 보고 있는 거? 어, 야, 대단합니다.
채, 채, 체포하라.
감사합니다.
구, 구, 구속하라. 어떻게 좋아요? 자, 이게 이제 그 우리 삼채가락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끔 우리 시민 풍물패가 풍물 치는 소리 들어봤어요? 네.
같은 마음으로 한번 두드려 보는데 이쪽은 조용히요. 여기만 한번 두드려 봅시다. 두드리는 거 없는 사람은 몸을 이렇게 흔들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한판 놀아봅시다. 여보시오, 화도! 일 년이면 열두 달, 반년이면 열석 달인데 말이여. 그 날도 춥고 고약한 이 계절에 어떤 너경이 빠진 놈이 너경이 빠진 소리를 해서 요판이 만들어졌으니 이 새끼는 저기 전주천 꼬랑탕이라 그냥 콱 차가막 아픈 거이. 우리 그냥 젊은 농부, 나이 먹은 농부, 늙은 자가 늙었네. 늙은 농부들이 다 모여서 한번 신명나게 놀아보는지 오방신장 한 마리 구세 박 계잡씨를 몰아내고 명화목으로 문을 치세.